구인영장 발부해야죠.
발부. 예.
네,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해야죠.
예. 예.
우리가 일반적으로 저도 한 변호사 한 20년 정도 했습니다만, 예전에 제가 그 우리나라 그 형사 재판 최종적으로 제가 무죄를 받았는데 그 재판에서 삼성전자 임원을 한번 부른 적이 있습니다.
그렇죠. 예, 예.
그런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때 두 번을 불렀는데 안 나와서 세 번째 이렇게 나올 때 이제 200만 원 과태료를 부과했고 그래도 안 나와가지고 500만 원 부과를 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나왔습니다.
아.
예.
예.
근데 500만 원 부과를 했는데 안 나오면 그 다음은 구인영장 발부하는 게 원칙입니다.
그렇죠.
법원은 원칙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예.
예, 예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원칙대로 하면 돼서 그럼 구인 한 번 더 그 소환을 했는데 안 나온다. 지금 <laughs> 정말 대한민국의 헌법의 두 기둥은 하나는 민주주의, 하나는 법치주의입니다.
예.
아닙니까?